시바이누 불장? 의심하는 사람 있습니까? 그렇다 하면 당장 사라지십시오. 당신은 시바이누 홀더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특급 소식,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킬 쿠사마 사토시의 복귀. 시바이누의 수석 개발자인 그가 한 행사에서 의미심장한 가면을 썼는데 시바이누 기술력을 통한 AI 시대가 도래했음을 나타내는 표식인 것입니다. 더 나아가서 동시에 올라온 테슬라의 삼 세대 옵티머스 로봇, 씨이오 머스크가 직접 게시물을 트윗한 차세대 고급 인공지능 시바이누와 머스크는 손을 잡았고 둘의 충격적 혼합과 협업 속 정복해나갈 대 AI 시대. 신실치 못한 투기꾼들은 이미 다 떨어져 나갔으며 오늘 데드크로스의 출연으로 한 번 더 개미들 털어내는 이 차 테스트를 거칠 텐데 언제까지 일희일비하며 나약한 소리 하실 겁니까? 이제는 좀 보여줘야 할 것 아닙니까? 여러분 스스로도 주변 지인들에게도 미친 계좌 수익률 당당하게 오픈하니.